이제 취업을 생각하면 안 돼요. 어떤 창업을 할 것이냐를 생각을 해야 돼요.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계속 인원 감축하고 있죠.
음, 맞아요.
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무슨 경영난에 빠져서 그런 게 아니고요. 그냥 실제적으로 <laughs> 그렇게 되는 거예요, 지금. 그만큼 대체하는 거죠, AI들이. 그러니까 직원들을 해고하는 겁니다.
그렇게 갈 수밖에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
일자리는 계속 사라질 거고 어떤 창업을 할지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 겁니다.
음, 음.
특히 지금 뭐 대학생 및 아니면 우리 좀 청소년에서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미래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 무슨 뭐 대기업들이 채용해주고 거기 취직을 해서 아니요. 물론 완전히 다 대체하는 거는 뭐 쉽지 않기 때문에요. 근데 예전에 뭐 100명을 뽑는다고 치면 이제 뭐 몇 명 뽑는 거예요. 뭐 잘해봤자 10명.
네, 와, 요즘 많이 줄었더라고요, 진짜 최근에도.
그럼 그 90명 뭐 할 겁니까?
네.
창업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인 거예요.
음.
어떤 창업을 할지를 고민해야 되는 겁니다.